김현주 나이 결혼, 김현주 소지섭 결별 이유. 영화배우 겸 탤런트 김현주 나이는 40살, 1977년 4월 24일. 원래 데뷔 초기 프로필에는 1978년생이라고 되어 있었지만 본인이 박용하, 소지섭 등과 동갑내기 친구라고 밝혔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78년생으로 알고 있었죠. 일각에서는 김현주 역시 나이를 속인 것이 아니냐고 의혹을 제기하기도 했지만 이런 전후 사정을 잘 안다면 김현주 실제 나이가 얼마인지 오해하지 않았을 것 같네요. 그런데 김현주 소지섭 관계는 뭘까요? 원래 둘은 절친한 친구 관계로 출발했습니다. 그러다가 열애설 및 결별설이 터졌죠. 당시 모매체에서는 김현주와 소지섭이 1년 넘게 사랑을 했지만 양가의 반대로 결국 결별을 하게 되었다고 보도합니다. 탤런트 김현주 소지섭 사진. 특히 김현주는 과거 소지섭 누나의 결혼식에 참석을 해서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 단순한 친구의 관계를 뛰어넘은 행동이기도 했습니다. 다만 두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 양집안의 반대가 심했고 또한 김현주 어머니 역시 사윗감으로 소지섭을 탐탁치 않게 여겼다고 보도가 되었죠. 벌써 10년도 넘은 과거의 기사 보도이니만큼 현재는 두 사람 모두 마음을 정리한 것이 아닐까 합니다. 그런데 이런 열애설이 2003년 전으로 한창 보도가 되었는데 나중에 김현주가 의외의 말을 합니다. 바로 2009년에 김현주가 이런 인터뷰를 했었죠. 몇 년 전 열애설로 소지섭과 소원해졌다. 원래 소지섭과는 같이 연기하면서 많이 친해졌었다. 김현주는 그래서 과거에는 연락도 자주 하고 친분을 유지했는데 스캔들 이후에 연락이 뜸해졌다. 이 방송을 보고 소지섭이 연락을 줬으면 좋겠다. 과연 김현주의 마음은 무엇일까요? 과거의 소지섭과의 친분 관계를 잊지 못해서 연락을 해달라고 한 것일까요?
아니면 이제는 완전히 마음을 정리했기 그냥 쿨하게 이런 말을 한 것일까요? 그리고 이런 말을 들은 소지섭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김현주에게 그냥 편한 친구로 다가갈 수 있었을까요? 아무튼 아직도 김현주가 결혼하지 않은 미혼으로 있습니다. 살아가다 보면 집안의 반대로 자기 뜻을 이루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이럴 때는 10년이 지나서 뒤돌아보면 무척 안타깝죠. 으로 알고 있었죠. 일각에서는 김현주 역시 나이를 속인 것이 아니냐고 의혹을 제기하기도 했지만 이런 전후 사정을 잘 안다면 김현주 실제 나이가 얼마인지 오해하지 않았을 것 같네요. 그런데 김현주 소지섭 관계는 뭘까요? 원래 둘은 절친한 친구 관계로 출발했습니다. 그러다가 열애설 및 결별설이 터졌죠. 당시 김현주 어머니 역시 사윗감으로 소지섭을 탐탁치 않게 여겼다고 보도가 되었죠. 벌써 10년도 넘은 과거의 기사 보도이니만큼 현재는 두 사람 모두 마음을 정리한 것이 아닐까 합니다. 그런데 이런 열애설이 2003년 전으로 한창 보도가 되었는데 나중에 김현주가 의외의 말을 합니다. 바로 2009년에 김현주가 이런 인터뷰를 했었죠. 모매체에서는 김현주와 소지섭이 1년 넘게 사랑을 했지만 양가의 반대로 결국 결별을 하게 되었다고 보도합니다. 탤런트 김현주 소지섭 사진. 특히 김현주는 과거 소지섭 누나의 결혼식에 참석을 해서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 단순한 친구의 관계를 뛰어넘은 행동이기도 했습니다. 다만 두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 양집안의 반대가 심했고 또한 김현주 나이 결혼, 김현주 소지섭 결별 이유. 영화배우 겸 탤런트 김현주 나이는 40살, 1977년 4월 24일.
원래 데뷔 초기 프로필에는 1978년생이라고 되어 있었지만 본인이 박용하, 소지섭 등과 동갑내기 친구라고 밝혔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78년생 몇 년 전 열애설로 소지섭과 소원해졌다. 원래 소지섭과는 같이 연기하면서 많이 친해졌었다. 김현주는 그래서 과거에는 연락도 자주 하고 친분을 유지했는데 스캔들 이후에 연락이 뜸해졌다. 이 방송을 보고 소지섭이 연락을 줬으면 좋겠다. 과연 김현주의 마음은 무엇일까요? 과거의 소지섭과의 친분 관계를